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근데 공파야 아이고. 지금 스피커야 아니면 그 헤드셋이 했죠. 좀 가까이 있나? 네 목소리 들려? 그 하울링 들리는 것 같아서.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아니야 네가 너무 가까워서 그래. 좀 떨어져 줄래? 아이 정도 떨어지면 음. 돼. 아니 조금만 더. 이 정도 떨어지면 돼. 아니야 그냥 와도 돼. 아 알았어 앞으로 다시. 음. 갈게. 굉장히 약간 좀 적극적이야 오늘 따라. <laughs> 아, 가끔 적극적인 놀래라. 사람이 되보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요즘에 아니지 그냥 평소에 하던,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너 요즘 맨날 방송이라고 이미지 관리해서 그래 그냥 비방일 때 처럼 하면 되는데 내가 비방일 때 뭐하는데 아 여러분 이제 와서 밝힙니다 설백이 진짜 사실 개인싸고요 비방 때는 <laughs> 참 진짜 어려다얘 얘 사실 틱톡도 해요 님들아 <웃음> <웃음> 개인싸라서 마은상도 배워가지고 요 틱톡 스타입니다 나가던 개가 웃게다. 내가 틱톡을 한다고. 야, 나도 궁금하다. 인싸면서 모르겠어. 찐따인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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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그 방송에서만 인싸고 방송에서만 찐따인 거지. 아 진짜. 아 진짜. 아인잖아아 진짜 썰매기 <laughs> 틱톡 찍는 거 상상하니까 존나 웃겨아 진짜 내가 무슨 틱톡을 찍 너 진짜 아싸코스프레 그만해라 짜증나니까 방송 하, 시작하기 전에는 살짝 인싸였던 거 인정할게 근데 방송하고 나서는 아니야 됐어 너는 그냥 내 유튜브 썸네일을 틱톡하는 사람으로 올라갈 거니까 와 어, 진짜 그럴까? 어이가 없네 그냥 그야 <laughs> 지가 <웃음> 이, 나 썸네일을 파 하나 팔아먹고 싶어서 그냥 프리마 하나 씌운 거구만 <laughs> 무슨 소리예요 틱톡에서 이제 슬슬 30만 다 찍어가시면서 <laughs> 아 자꾸 이렇게 방송에서 은근슬쩍 드러내시면 서 곤란해요 <laughs> 여러분 찾아보세요 <laughs> 머리가 머리가 좀 하얀 사람을 찾아보세요 여러분 전힌트드리부다 드렸습니다 인스타 어? 틱톡에서 어딘가에 나의 사진이 돌아다녔지 그러니까. 최근에 너 수영장 가가지고 비키니 입고 까루 아. 짱 예쁘다 하는 거잘 나왔더라 틱톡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 저번에 어? 방송에서 말안 하고 1박 2일로 놀러갔던 건데 아싸 이제 솔백이 비키니 입은 것도 썸네일에 쓸수 있다 틱톡 하는 거 <laughs> 진짜 야무지게 <laughs> 팔아먹네 이 자식 <laughs> 아니 근데 너 비키니 입어본 적 있어? 근데, 시스루, 레시가달 입어본 적인데? 이건 뭐야? 래쉬가드데시술을라서다 비쳐 뭔지 모르겠는데 사진 보여줄래? 네, 네 사진 말고 쇼핑몰 사진 보여줄게 아니야 옷이랑 디자인이 다를 수도 있잖아 나는 정확하게 알고 싶거든 네가 뭘 입었었는지 아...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사람들한테 설명도 쉽게 해줄 수 있어 가장 유사한 걸 내가 보여줄게 너 근데 비방용 화분 사진 4개나 받아갔으면서 저 보여달라고 하긴 했는데 4개나 달라고는 안 했는데요 보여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laughs> 제 4개랑 본인 1개랑 합치죠? 아 바꾸죠? 그... 수지 타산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왜요? 아 죄송한데 제건 내장이에요. 내장이지만 종류가 그냥 일반 후드티고 저는 수영복이잖아요. 수지 타산이 안 맞죠. 알았어, 나도 비키니 입고 하나 찍어줄게. 아 진짜 싫다. <laughs> 됐냐? 이러면 등가교 환 되냐? 아 진짜 제 눈을 더럽히지 말아주세요, 공판님. <laughs> 그러면은 저희 공백 라디오 한번 시작해 볼까? <laughs> 자 아, 만난지 한 시간 7분만에 자 이번 주제가 뭐였죠 공팔1파님 비에 네. 대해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그렇죠. 요즘 또 한국은 굉장히 장마철이라 가지고 비도 많이 오고 그러잖아요 살 죽겠습니다 허리 아파서 비랑 장마를 음. 떠올렸을 때뭐 약간 관련한 썰이라던가 아니면 추억 같은 게 있을까 싶어가지고 맞습니다 이번 주제는 이걸로 선택을 해보았다 너 혹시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음? 너 사연들 중에 막비 맞고 차이고 막 슬퍼하고 막 그런 좀 암울한 사연 같은 거좀 있니? 그런 거보다 비 맞은 날에 연애 시작 한 많던데 왜 나도 비맞았는데 연애를 시작하는 거지 너무 꼴바다 이별이 없어 이별이 아, 근데 이렇게 꼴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비 오는 날에 로맨스가 한 번도 없으셨나 봐요 자 그러면 이제 맑은 날에도 없었어요 <laughs> 자 이제 디오 한번 사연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저희? 안녕하세요 매미가 오는 여름에 비 이야기를 하자면 역시 태풍 매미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 투수입니다 태풍 매미가 한국을 강타한 2003년 여름 7살 때의 기억은 잊혀지지 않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입학 전부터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날도 별 생각 없이 영어 학원을 가는 날이었죠. 하지만 태풍이 온다는 예고가 있었고, 비가 강하게 불었기에 출근한 아버지를 대신해 어머니께서, 시골에 계신 할머니께서 어, 괜찮으신지 보러 가셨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학원에 가야 하는 오후가 되었고, 스마트폰은 무슨, 집에 전화도 없었기에 태풍 때문에 학원 차량이 운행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듣지 못한 저는 학원차를 기다리다 비바람을 뚫고, 학원을 가야겠다고 생각해버렸습니다 9살의 누나가 비바람이 강하니 같이 가준다고 말했죠 그렇게 각자 우산을 쓰고 집 밖에 나온 순간 바람이 강해 비가 거의 수평으로 내려서 목 아래부터 양말까지 다 비에 젖어버린 겁니다 얼굴이 젖는 건 맞겠다는 집념으로 우산을 양손으로 강하게 쥐고 있었던 탓이었을까요? 7살 가벼운 몸이 우산과 함께 공중으로 붕 떠버렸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누나가 우산을 버리고 제 허리춤을 잡고 우산을 떼어주셔서 크게 다치지 않고 땅을 다시 밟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어버린 저희는 학원에서 코코아 한 잔을 얻어 마신 뒤 학원 선생님 차를 타고 결국 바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고 스펙터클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근데 태풍 매미라 그래가지고 네네네. 매미 때가 막 우리나라를 덮친 적이 있었나? 이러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게 그냥 태풍 이름이에요 혹시? 네 맞아요. 태풍 이름이 매미였어요. 아, 아 나는 매미가 언제 나오지 이러고 계속 보고 있었어 메뚜기 떼 마냥 매... 매미 때가 언제 <laughs> <온줄> 알고? <laughs> 그래 매미 때가 날아다녔나? 와 레전드겠다 막 아, 이러고 있었지 <laughs> 아 아닙니다 태풍 이름이었고요 <laughs> 아 근데 저게 좀 위험한 음. 상황이긴 했지만 <laughs> 7살 가벼운 몸이 우산감 공중으로 붕 떠버렸다? <laughs> 듣자마자 개 <개존젠>. 존잼 솔직히 인정? <laughs> 인정 솔직히 비 많이 오고 바람 겁나 많이 불때 우산 들고 이제 그 밀키스 빙해가지고 한 번씩 점프해본 적 있잖아, 요들아 <laughs> 근데 나 옛날에 아, 그런 상상한 적은 있어. 막 높은 곳에서 우산을 뭐? 쓰고 이렇게 뛰어내리면 이렇게 살랑살랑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본 적 아, 있어. 맞아 맞아, 그런 어, 거, 그런 어. 거. 그래가지고 이제 점프하고 막 그러고 놀았었는데 딱 저거 내가 겪었으면 나 진짜 완전 신났을 것 같아 그 나이에 진짜 약간 무서운 반 즐거운 반이지 않았을까? <laughs> 아찔했을 것 같다. 재미있을 것 같다. <laughs> 약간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공감대를 느끼지 않으실까 해서 가져왔던 사연이었어요. 구독해줘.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천이 흐르는 서울 외곽 도시에 사는 고등학생입니다. 비, 특히 포우하면 잊을 수 없는 썰이 있는데요. 바로 제가 저희 집 강아지와 만나게 된 소원입니다. 때는 제가 중학교 1학년 시절 엄청난 폭우 때문에 하천의 옆 산책로를 범람할 정도였어요. 저는 우산을 꽉 쥐고 거센 비를 뚫고 학교까지 걸어갔습니다. 학교 가는 길에 보이는 하천에 강아지 한 마리가 빠져서 작은 다리의 기둥을 지탱하는 시멘트 구조물 위에서 아무것도 못 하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제가 꺼내 보려고 난간을 잡고 물에 다리까지 담가봤지만 거리가 닿질 않더라고요. 결국 119를 불렀습니다. 순식간에 빠르게 구조가 되더라고요. 바들바들 떠는 강아지를 데리고, 동물병원으로 가서 기본적인 검사를 했습니다. 품종은 보도콜리고, 비교적 애기라고 하더랍니다. 일주일 동안 기다려도 주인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딱 일주일 데리고 있었는데, 애가 저한테서 떨어지지도 않고, 잠도 제 침대 바로 밑딱 붙어자고, 똑똑한 게 금방 배우고 훈련이 되더라고요. 저는 부모님을 설득한 끝에 그 강아지를 저 애가 완전히 키우기로 했고, 지금은 얼마 남지 않은 수능 때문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지금도 한 시가 지나 집에 들어오면 자다가도 깨서 제품이 안겨서 잠을 잡니다. 오래오래 같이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나는 아주 순한하고 귀여운 사연이었어요. 그래도 119까지 불러갖고 강아지 구하는 생각까지 하다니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훈훈하고 그렇네 갑자기 우리 강아지들이 보고 싶네요 집에 계시잖아요? 네다 위층에 있어요 아니 누가 들으면은 <laughs> 아, 멀리 떨어져 있는 줄 알겠어요 아다 위층에 있습니다 지금 다 자요 근데 <laughs> 네, 진짜 저희 집 고양이도 타이밍이 참잘 참 맞았던 게 음. 최근에 저희 집에서 키우던 고양이 말고 다른 고양이를 음. 또 들여오게 됐어요 음흠. 이름이 이제 백서리라고 그러니까 이름이, 이름이 좀, 좀 너무 날먹이지 않나 근데 이게 저희가 주어준게 아니에요 오! 길량인 백설이를 돌봐주시던 게 캣만 붐이 계셨는데 완전 하얀 고양이여서 이름을 백설이라고 지어줬던 거예요. 그냥 운명처럼 저희 어머니가 만나시고, 아, 이거는 이제 신의 운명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데려오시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백설이 이름이었죠. 그래서 백설이 이름을 바꾸지 않았어요. 백설이를 데려오자마자 그 다음날부터 장마가 시작이 되더라고요. 백설이가 살던 곳이 이제 하천 시냇물인데 그쪽 헐. 주변에 숲숲숲숲숲 숲에서 뭐뭐뭐어뭐뭐시 <laughs> 뭐라고요? <laughs> 풀숙풋 <풀시>, 북숙이요? <laughs> 뭐? <laughs> 풉슉, 풀숲이라고 읽어야 되는데 아래 자음을 바꿔서 풋숲이라 읽었어요. 북숙 북숙이요 아무튼요 그래서요. 아무튼 그그 그 풀숲에서 살던 친구였는데 위험할 뻔했다. 어 장마가 돼서 이제 물이 불어가지고 거기까지 물이 다 차가지고 음. 위험할 뻔했다. 하루만 늦었어도. 음... 굉장히 위험할 뻔했던 그래서 운이 좋게 딱그 전에 음. 우리에게 왔던 이쁜 썰이네요 <laughs> 저희 강아지들과 고양이들에 대한 썰을 좀 풀어드릴까요? 저는? 제가 회사 다닌다고 자취하고 있는데 갔다 와보니까 다 있네요 애들이 <laughs> 그래서 오히려 이제 걔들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분양을 받은 뭐가 좀 굴러 졸일 수 있겠네 그죠 막내 느낌이죠 그치? 잘해야겠네 뭔가 네네 제 의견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으까 하지만 사랑합니다 이 음. 정도 음. 넘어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분위기 환기차 달달한 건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때는 중학교 2학년 반이 정해지고 제첫 짝이 된 여자아이를 본 순간 첫눈에 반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점점 그녀와 친해, 친해지게 되고 서로 호감을 쌓아가며 썸을 타게 되었습니다 고백해본 적 없는 숙맥이었던 저는 이 아이가 나를 좋아할까? 라는 생각과 용기가 나지 않아 고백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여름 장마와 시험기간이 같이 찾아왔습니다. 저와 그녀는 친구들과 공부는 핑계일지도 모르지만 도서관에 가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늦은 밤, 우산이 소용없을 정도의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우산이 작아보여, 저는 저의 우산을 그녀에게 건네주었고, 그녀의 우산을 제가 쓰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집 앞까지 그녀를 데려다 주었고, 그녀에게 들어가라고 말했지만, 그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길게 느껴지던 정적을 깬건 그녀였습니다. 나, 너 좋아해, 알지? 제 대답을 기다리며 억수 같은 비에 다 젖은 채로 나를 올려다 보는 그녀가, 너무나도 예뻐 보였습니다. 예쁜 그녀를 멍하니 바라보다 정신을 차리고 대답했습니다. 어 알아. 그럼 우리 하기자. 하고 저는 그녀가 말하는 문장이 완성되기 전에 고백했습니다. 저희는 비에 다 젖은 것도 잊은 채 서로를 안아주고 이날을 기념으로 바꿨었던 우산을 서로에게 선물하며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녀와의 연애는 2년을 끝으로 헤어지게 되었고 첫 연애였던 제가 미숙했다는 생각과 아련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사행이다. <laughs> 아 결말이 헤어진 거여서 다행인 건가요? 아 진짜 이게 제가 좋아하는 완벽한 기승전결이에요. <laughs> 아유 달달했지, 좋았지, 빌드업 좋았지, 고백했지, 사겼지, 그리고 헤어졌지. <laughs> 해피엔딩이네 결말이. 너무 나 달달한 비오는 날에 로맨스가 있길래 하나 뽑아왔습니다. 근데 되게 많았어요 비오는 날의 로맨스가. 맞아요. 되게 많았는데. 왜 이렇게 막 비와서 여자친구 발음을 핀 거예요? 막 이런 거 없냐 왜? <laughs> 이렇게 저주하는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거예요. 연애 그냥 사람들이 연애하는 게 아니고 올 뿐이에요. 그냥 저는. 이거는 본인이 못. <laughs> 굳이질 <줄> 갈. <laughs> 걸 받기도 한데 달다 달어. 아 채팅창에 짝사랑만 연재라는 분이 계신데 나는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애휴라고 하시네요. 진짜. 아, 진짜 너무 안 되셨어요. 그 공팔판님 입꼬리 좀 내려보세요. 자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마세요. 아 입꼬리 그 지금 1 0시2시 하고 <laughs> 있는 것 <거> 같은데. <laughs> 자 오늘 공백 라디오 9회차 장마 비를 주제로 한. 날이었는데요. 과연 공파리 팝님이 마지막 데미를 장식한 노래는 얼마나 더 좋은 노래를 가져오셨을지 기대가 너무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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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요 그렇죠, 공팔님? 음. 진짜 맞아요. 진짜 마지막을 데미할 정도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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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겁나 좋은 노래 가져왔겠지? 음. 맞아요. 카드 세 주시면 듣고 갈게요, 저희. 설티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